2월 7일 일요일 동방 박사들을 만난 예수님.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본 적이 있나요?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동방 박사들은 먼 여행 끝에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저길 봐! 예루살렘 성전이야! 가서 구원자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빨리 물어보자.
여러분, 우리는 별을 보고 구원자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분이 어디 계신지 아세요?
뭐요? 구원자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요? 아니, 당신들은 이방인 아니요. 이방인 주제에 뭘 안다고. 구원자가 오시면 우리가 먼저 알지 당신들이 먼저 알겠소? 아무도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네. 혹시 우리가 잘못 찾아온 건 아닐까?
저길 봐! 별이 여전히 우리를 안내하고 있어.
박사들은 실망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지만 별을 따라갔어요. 마침내 그들은 마구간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말구 위에 누인 예수님을 만났어요. 온 세상의 구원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하늘의 왕께서 비천한 말구 위에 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의 작은 선물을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아, 무사히 왔구나. 천사들을 보내 너희 앞길을 비추었는데 잘 보고 와주었구나. 주님, 천사를 보내 늘 우리 앞길을 비춰주셔서 감사해요. 재림신앙 이음 동이천교회 박주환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